거짓 자랑하는 자는 구름과
안녕하십니까. Master Hero Be Brave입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오늘은 잠언 말씀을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뼈를 꺾느니라.
잠언
너는 꿀을 보거든 초파리만큼 먹으라.
잠언 시편 1편과 같이 들으시면 참 좋습니다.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잠언 오늘은 악한 때에 대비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5분 안에 저의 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가 너를 싫어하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지금 너무나 많은 목회자들이 있는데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달 같으니라.
참 너무 황당한 일들이 너무 많죠. 그런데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또 배고픈 자들에게도 먹이시기도 하고, 물론 이북 같은 경우는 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많은 선교자들이 이북에 의해서 숨을 거두셨죠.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러나 지금 저희가 악한 때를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하는 것은 흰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이 악한 때에 여러분 돈이 여러분을 구할 수 있을까요? 지금 당하는 여러 상황들을 봤을 때는 글쎄요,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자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돈이 우리를 구할 수 있을까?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저는 지금 잠언을 들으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왜냐하면 얘기를 하다가 보면 저희들이 다른 길로 삼천포로 빠질 경우가 많거든요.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이 말씀 안에서 얘기를 하게 되면 저희들이 어떤 방향은 생기게 되거든요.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이 말씀이 동의할 수도 있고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 가난한 이는 협박받을 일이 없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가난해도 협박받습니다. 납치당하고.
26장.
성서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 성서가 저희를 제대로 가르치고 있고 어떻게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이 악한 때에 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연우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잠언은 많은 지혜를 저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지금은 나라의 법도 결혼을 해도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더 다른 관계를 해도 이런 여러 가지 제도를 폐지했지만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저희가 이 성에 대해서는 좀 저희를 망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이 성을 가지고 인터넷에 돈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이걸 통해서 여러분 망칠 수도 있다는 거죠. 성은 참 축복이거든요. 축복입니다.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여러분 성은 즐겨야 되고 서로 같이 잠언에서 말한 것처럼 이 우물처럼 잘 즐겨서 축복이 되고 서로 다치지 않게 해야 되는데, 그거는 최소한의 두 명의 어떤 관계 안에서 잘못이 없어야 되죠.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서로 이해가 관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누구 여자랑 얘기만 하려고 하면 막 난리를 치는 분들이 이 한국 목회자들이거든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그리고 자기들은 또 더 나쁜 짓을 더 하죠, 가서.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참 걱정스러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악한 때입니다. 여러분, 지금 많은 분들이 일해하고 수고하시고 오늘 행복하지 않으면 내일 행복하겠지라고 일하면서 정말 누구의 어머님처럼 약도 못 드시고 모은 돈으로 자식에게 침대 밑에 숨겨놓고 떠나가신 부모님도 계시죠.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조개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짐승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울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하지만 저희가 잠언에서 얘기하는 것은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개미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있고요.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여러분, 저희들한테 중요한 게 뭐죠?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저희들한테 지금 나한테 중요한 거 행복이고 또 미래에 대한 안정이고, 지금 미국에서 있던 그 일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경찰관이 잘못했어요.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근데 그분은 위조 지폐를 만들어서 이용을 했다는 거죠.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어떻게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으면 어떤 다른 방법을 더 했을 텐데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다들 편한 방법을 요구하거든요. 목회자들도 그렇고요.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 악한 때를 대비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기에 보면 원수는 입술로도 꾸민다고 하죠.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인간에 대해서 저희들이 잘 알아야 돼요. 어떤 인간들을 조심해야 되는가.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대한민국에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여러분, 큰 기업에 가서 연구원으로 일하다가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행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억울하게 막 몰려가지고 기밀을 노출했다고? 그게 다 모함이거든요. 대한민국의 특기거든요. 대한민국이 망하게 했던 거는 이 부정부패 이런 것들이거든요.
27장.
여러분, 인간들을 조심하십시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성서를 보고 지금 많은 분들이 교회를 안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마음이 아프죠. 신앙, 그 좋은 신앙이 어렸을 때 신앙과 좋은 경험들이 상처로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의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많은 분들이 돈에 쫓아서 욕심 때문에 친구도 버리고 시비를 건다는 거죠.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소송을 하고 항상 조심하고 서로 돕고 서로 아껴야 되는데,
부는 자기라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
여기 잠언이 한 3시간 정도 되는데 앞으로 5분씩 정리를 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면책은 숨은 사람보다 나으니라.
여러분의 친구 Master Hero, Be Brave, Fear Not 365, Amen, Jesus Christ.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라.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